나는 행복합니다.
나도 행복합니다.
맛있다는 건
건강에 좋다는 건
누구에게나 행복한 일입니다.
신사동 족발. 늘 고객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사동 족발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
울산 298-3311.
신사동 족발을 운영하고 있는 임주현입니다. 1988년도 오픈했으니까 33년? 처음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하기 시작하게 됐는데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여기 허허벌판에 여기서 왜 식당을 하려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면서, 사실은 돈이 없어서 다른 데 좀 위치 좋은 데 갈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10년만 해서 돈을 모아서 다른 걸 할 거라고 이렇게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냥 여기까지 왔어요. 네, 큰아이한테 같이 한번 해볼래 이렇게 제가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. 같이 하고 있는 지가 한 4, 5년 됐어요. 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김치가 더 먹고 싶다든지 뭐 양파 절임이 더 필요하든지 이러면, 그러면 저는 몇십 년을 그렇게 해갖고 왔기 때문에 다 사줘요. 근데 아들은 500원씩 뭐 300원씩 1000원씩 다 받는데 엄마는 왜 그걸 돈을 안 받고 주냐고. 프랜차이즈가 아니니까 그렇게 하면 손님들이 <laughs> 놀래가지고 <laughs> 서운해한다고. 엄마가 하는 동안에는 그냥 이렇게 하고 나중에 먼저 네 방식대로 좋은 점은 안고 가고 안 좋은 점은 개선하고 그러기를 바라죠. 누가 가르쳐 줬어요. 그 집에서 배우가 와가 했는데 잘 됐어요. 그 집보다도 오히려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자기 매장을 이렇게 다 오픈해 놓고 거기 가서 이제 3개월을, 그때 아침 8시 출근해가 새벽 3시까지 하루도 안 빼고 3개월을 가서 배워가지고, 이게 이론적으로 레시피를 가르쳐 줬으면 나도 실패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분은 레시피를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오픈을 다 해놨으니까 네 능력껏 보고 듣고 익혀가라는 거죠. 주방에 설거지부터 시작해서 홀 서빙부터 뭐 시장 박아오면 하는 거 뭐 다 해봤어요. 이렇게 몸으로 정말 익혀가지고 3시에 문 닫고 그 시장 받아가 아침 6시까지 그걸 준비를 다 해야 돼. 그거 해야 되니까 한 3일씩 잠을 못 잘 때도 있었어요. 그렇게 안 해도 되지만 이게 벌써 몇십 년 섭이 되어서 그냥 여기 나와 있어야 마음이 편해요. <laughs> 손님이 있든 없든. 집에 있는 것보다 저는 여기 와가 있는 게 이제 마음이 편하고, 3대가 같이 먹으러 오는 사람도 많아요. 아기 때 태어나가지고 그 사람이 또 결혼을 해서 자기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3대가 오는 사람 많아요. 감사할 따름이고 뭐 내가 잘했구나 그런 생각은, 예, 변함없이 손님이 찾아올 수 있도록 유지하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하죠. 감사합니다.
배달을 막 시작할 때 족발 시켜서 먹는 그걸 촬영을 하는데 <laughs> 아들이 고기를 못 먹어. 평소에도. 그게 모델을 잘못 선정한 거지. 딸아이는 고기를 너무 좋아하니까 잘 먹는 거예요. 그게 아들이 고기를 못 먹으니까 계속 NG가 나. 딸아이는 너무 잘 먹으니까 계속 먹어갖고 나중에 배가 불러가지고 <laughs> 못 먹는다고. <laughs> 그런 게 참 에피소드가 기억에 참 많이 남고.